자, 한 방이 있는 일리치치죠. 결정적 기회, 앙리의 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일리치치, 킹 앙리, 리오넬 메시 들어갑니다. 인터밀란의 골입니다. 센스 있는 발기술입니다. 역시 평온한 마무리를 보여주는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득점은 저 선수 전매 특허죠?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잘 넣었군요. 블랑의 태클 시도. 호날두입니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오늘 수비 라인을 완벽하게 붕괴시킵니다. 계속된 득점입니다.
자, 이제 앞서가는 골이 터진 상황에서 어, 이제부터는 상대방을 오히려 유의.
나를 거쳐갑니다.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기회 찬스죠. 모든 관중이 기립합니다. 기가 막힌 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말 영리한 마무리네요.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아, 이 각도가 더 잘 보이는군요. 멋진 골 장면입니다. 버질 반데이크의 멋진 태클입니다. 자, 박지성 어떤 선택일까요? 티에리 앙리, 호날두 골망을 흔듭니다. 이 슈팅 골키퍼의 장갑에 스치고 들어갑니다. 예상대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네, 역시 예상대로 전력차가 드러나고 있어요. 어, 공격진들의 파괴력 비교가 됩니다.
기회를 엿봅니다. 마르셀루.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집니다. 메시가 공전개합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아, 이 속공의 기회가 이렇게 날아가나요? 기회를 완전히 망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환상적인 돌파였는데요. 화룡점정을 찍을 수 없었습니다.
태클 들어갑니다. 아체르비.
팀 코리아 박지성, 좋은 기회 슛! 손 쓸 수 없는 골이 터졌습니다. 엄청난 골, 완벽합니다. 상단 구석입니다. 경기를 주도하던 팀이 결국은 골을 터뜨립니다.
그렇습니다. 아, 슈팅 수에 비해서 결정력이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이번엔 좋았죠.
리플레이 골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입니다. 리오넬 메시입니다. 아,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찬스죠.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아, 지금 골키퍼의 호러쇼가 이어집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네, 아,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프란체스코 아체르비
아, 뚫어내
슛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아, 이 각도가 더 잘 보이는군요. 멋진 골 장면입니다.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블랑! 들어갑니다. 인터밀란의 골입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느린 그림인데요. 정말 훌륭한 세트피스 공격입니다. 아, 코너킥을 차는 키커 그리고 마무리하는 공격수의 합이 아주 좋아 방지합니다. 정말 독보적인 신체 능력을 갖고 있는 메시입니다. 축구의 신이 오늘도 출전합니다. 그라운드의 파괴자 리오넬 메시.
네, 정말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란 말이 있는데 메시는 그냥 클래스가 영원해요.
슈팅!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 팀의 캡틴이 해결합니다.
아, 정말 영양 만점의 골이네요. 주장의 면모를 확실하게 각인시킵니다.
아, 이 각도가 더 잘 보이는군요. 멋진 골 장면입니다.
프리킥 선언됩니다. 아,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따냅니다. 지금의 반칙은 좀 심했습니다. 결국 주심이 주머니에서 옐로 카드를 꺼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주심이 옐로 카드를 꺼내는 상황에 대한 성향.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옐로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아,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조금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정말 완벽하네요. 상당히 기술적인 프리킥입니다. 정말 예리했습니다.
잘 걷어냈습니다. 상대팀 진영으로 쳐냅니다. 터치아웃 도르트문트의 스로인. 호날두입니다. 메시. 이것이 킹 앙리입니다. 또 한 번 득점합니다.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아, 지금은 계속 실점을 하고 있는데 수비라인 재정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야, 정말 좋은 타이밍에서 나온 추가골이에요. 멋진 골입니다.
했습니다. 티에리 앙리죠. 메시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리오넬 메시의 위치 변화. 그것이 바로 감독의 전술 결정적 기회.
우와, 들어갔어요.
와, 대단합니다. 득점합니다. 멋진 골 득점합니다.
오, 아주 대단한 골입니다.
박지성 들어갑니다. 박지성의 골입니다.
아, 정말 박지성 골까지 넣어주면 이거 더할 나위 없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잘 넣었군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피케이입니다. 피케이 페널티킥입니다. 명백한 반칙입니다. 주심은 망설임 없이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팽팽한 승부에서는 수비진의 집중력이 무엇보다 요구가
페널티킥 성공합니다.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 리플레이 보시죠. 페널티킥을 아주 침착하게 마무리했습니다. 페널티킥은 누구에게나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만 아주 침착하게
이죠? 재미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박지성. 앙리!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리바운드 된 볼인데 정말 기가 막히게 차 넣었습니다.
호날두 결정적 기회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들어갑니다. 멋진 궤적을 그리며 골네트를 가릅니다.
야, 이건 정말 못 막습니다. 완벽한 궤적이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잘 넣었군요.
어, 어, 저렇게까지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축구는 해봐야 알죠. 붙어봐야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속공입니다. 슈팅 시도 들어갑니다. 호나우지뉴 외계인의 골입니다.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그런 축구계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넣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 한 구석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멋집니다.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호날두 페널티 박스 안 앙리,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리플레이 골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박지성 열렸습니다. 추가골입니다. 추가골, 상대팀을 절망에 빠뜨립니다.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아, 정말 좋은 타이밍에서 나온 추가골입니다. 이 골로 승리가 더 가까워지겠는데요.
오늘인.
차하, 호나우지뉴. 열렸죠? 슛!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저 가에타노 레티치아. 자, 부담스러운 선수죠. 마르셀루. 메시가 공전개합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보입니다. 슛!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완벽한 반격의 한 방입니다. 멋진 속공입니다.
아, 정말 작품이네요. 지금 선수들의 움직임, 속도, 패스 연결, 마무리 모든 게 완벽한 속공입니다.
경 로랑 블랑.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슛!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오늘 경기 절정의 기량을 과시합니다. 해트트릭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man of the match는 거의 정해졌죠?
아, 이 각도가 더 잘 보이는군요. 멋진 골 장면입니다. 한, 두 개의 심장 박지성. 패스를 받는 메시. 리오넬 메시의 위치 변화, 점수차를 더 벌립니다. 또 한 번 득점합니다. 득점합니다. 야, 이 선수 오늘 영 점 조준이 완벽하게 돼 있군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슈팅 감각이 절정에 올라있는 것 같습니다. 슈팅하는 족족 들어가고 있어요.
오늘 팀이 강합니다. 오늘 이 팀이 이기기 위해서는 정말 사생결단으로 나서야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일단 객관적인 지표에서 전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좋은 기회, 메시! 좋은 출발, 선제골 기록합니다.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평소와 다를 바가 없군요.
그렇습니다. 언제나 보여주던 깔끔한 마무리 오늘도 성공시켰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잘 넣었군요.
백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 인터밀란의 골입니다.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아, 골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남자죠.
아, 그렇습니다. <laughs> 워낙 저런 슈팅을 잘하는 선수죠. 주특기가 나왔습니다.
아, 이 각도가 더 잘 보이는군요. 멋진 골 장면입니다.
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슈팅! 멋진 마무리 능력으로 골을 꽂아 넣습니다.
야, 네, 그렇죠. 바로 이겁니다.
지금의 찬스도 골로 연결시킵니다. 대단합니다. 그리고 잔인합니다. 계속된 득점입니다.
아, 멋진 추가골입니다. 승기를 완전히 굳히는데요.
블랑의 태클 시도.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호날 슈팅 시도. 아이, 들어갔어요. 기다렸던 선취골이 터졌습니다. 호날두의 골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야, 역시 득점 머신 호날두입니다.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잘 넣었군요. 차이로 옵사이드가 선언됐고요. 부심과 주심 모두 동의했습니다.
와, 순간적으로 저걸 보네요. 정말 날카로운 부심입니다.
슈팅! 마무리합니다. 제대로 꽂혔습니다.
아, 환상적인 득점입니다.
수비수가 득점합니다. 스트라이커에 등극하는군요.
네, 이 선수까지 득점을 해주면 정말 팀 분위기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 각도가 더 잘 보이는군요. 멋진 골 장면입니다. 입니다. 크로스 기회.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골망을 가르는 순간이 드디어 터집니다. 오늘 경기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빠른 타이밍에 과감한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진이 잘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어쨌든 멋진 득점입니다.
네, 얼리 크로스를 올릴 때 보통 수비진들이 당황을 많이 하거든요. 좋은 타임. 자, 크로스 가야죠.
리오넬 메시 크로스 올립니다. 여홉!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아, 판타스틱한 크로스였습니다. 오른쪽에서 정확하게 올렸습니다.
아, 정말 정석.
축구의 신이 오늘도 출전합니다. 그라운드의 파괴자 리오넬 메시.
네, 정말 폼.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지금의 찬스도 골로 연결시킵니다. 대단합니다. 그리고 잔인합니다. 계속된 득점입니다. 리플레이 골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하, 또 들어간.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셰링엄 골! 골맛을 봅니다.
야, 아주 훌륭한 마무리였습니다.
놓칠 리가 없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 선수 이런 상황 정말 긴장감 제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골을 또 넣었어요. 저런 골 뭐 밥 먹듯이 기록하는 선수입니다.
리오넬 메시 크로스 올립니다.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아, 먼 길을 날아온 공을 저각도에서 득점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크로스를 올린 선수나 득점한 선수나 모두 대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얼리 크로스.
그렇죠? 태클로 공 따냈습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셰링엄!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이 각도에서 한번 보시겠는데 아주 정확하게 왼쪽에서 올렸군요.
그렇습니다. 이번엔 왼쪽에서 올라온 크로스인데 상당히 정확도가 좋죠?
다시 보시죠. 앙리 수비수 이겨내고 올라갑니다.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디디에 드록바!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또 한 번 득점합니다. 오늘 이 선수 인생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 선수 커리어에 있어서 기억에 남을 경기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첼시. 아, 이런 일 대일 능력이 필요합니다. 디디에 드록바!
아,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아, 먼 길을 날아온 공을 저각도에서 득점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크로스를 올 리오넬 메시입니다. 메시의 속공 상황입니다. 앞 그대로 득점합니다. 멋진 골입니다. 골키퍼 결국은 막지 못했습니다. 호날두의 득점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대단합니다.
자, 멋진 세레머니 볼 수 있을까요?
아, 역시 골 넣는 장인이에요. 어떻게든 골은 만들어내는 호날두네요.
피카요 토모리 공 잡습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잡아놓고 슛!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어우, 멋진 득점.
아, 들어, 대단합니다. 들어갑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잘 넣었군요. 현재
Going on is number eighteen.
불꽃을 찾는 호날두. 좋은 기회 슛! 첼시의 골입니다. 골키퍼 지금 정신없이 얻어맞고 있는데요. 완전히 멘탈이 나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정말 좋은 타이밍에서 나온 추가골입니다. 이 골로 승리가 더 가까워지겠는데요.
축구는 해봐야 알죠. 붙어봐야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금 객관적인 수치를 놓고 볼 때는 오늘 상대팀이 모든 수치에서 앞서고 있어요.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이런 페이스라면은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호날두의 득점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laughs> 대단합니다.
자, 멋진 세레머니 볼 수 있을까요?
아, 역시 골 넣는 장인이에요. 어떻게든 골은 만들어내는 호날두네요.
현... 높이, 속도 모든 게 뛰어난 반데이크. 호나우지뉴 움직입니다. 슈팅! 아, 들어갑니다. 아틀레티코의 골입니다. 센스 있는 발기술입니다. 역시 평온한 마무리를 보여주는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득점은 저 선수 전매 특허죠?
리플레이 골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살렸어야 되는데요. 아, 침착한 마무리가 요구가 됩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그대로 슛! 아, 들어갑니다. 아틀레티코의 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잘 넣었군요. 전...
슈퍼스타들의 슈퍼스타라고 봐야죠.
네. 수비 뚫어냅니다. 때렸어요. 추가골입니다. 추가골. 상대팀을 절망에 빠뜨립니다. 지금의 찬스도 골로 연결시킵니다. 대단합니다. 그리고 잔인합니다. 계속된 득점입니다.
자, 이제 앞서가는 골이 터진 상황에서 어, 이제부터는 상대방을 오히려 유인하고 좀 효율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Cristiano Ronaldo.
볼 잡는 티에리 앙리. 메시인데요. 개인 능력 좋죠. 열렸죠. 슛! 또 한 번 득점합니다. 멋진 골 터졌습니다. 오늘 여러 차례 골망을 가리고 있습니다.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허리에서 이렇게 끊어내면 공격 전개하기가 좋죠. 그대로 돌파합니다. 그대로 티에리 앙리 쐐기골을 기록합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 승리가 굳어지는군요.
아, 오늘 좋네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집중력을 놓지 않고 있어요. 멋진 쐐기골입니다.
오늘.